안녕하세요. 원포인트 레슨 이순득 코치입니다. 입문한 지 삼 개월 된 초보자분을 모셔봤습니다. 그 전에 무에타이 선수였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무에타이는 어느 정도 하셨습니까?
아, 무에타이는 이제 과거에 국가대표 선발전 우승도 했었고, 이제 대한민국 챔피언도 했었고,
어, 어, 그래도 그럼 운동신경 되게 좋으실 것 같은데? 그럼 체력도 좋으시겠네요?
체력 좋고 운동신경 좋다고 생각하는데 배드민턴 앞에서는, 배드민턴에 입문한 지 삼 개월 정도 됐는데 사실 제가 그 전에 다른 운동을 많이 했어서 진짜 자신이 있었거든요.
음.
한 이, 삼 개월이면 금방 칠 줄 알았는데 걸음마도 안 된 그런 느낌이어서 제가 일단 레슨 받을 때도 그렇고 이제 게임할 때도 그렇고 공만 오면 너무 그것만 따라가기 급급해서 제가 좀 스텝 같은 거를 좀 배우고 싶어서.
음. 아, 그래요? 일단은 제가 오늘 뭐 혼자서 할 수 있는 스텝 같은 거 직접 해보도록 제가 시켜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사이드 스텝 제가 스텝을 가르쳐 드릴 텐데 가장 혼자서 할 수 있는 운동이거든요. 그럼 이제 하는 거 잘 보세요. 자, 투, 쭉, 바로, 자, 두, 자, 쭉, 자, 자, 바로, 바로, 쳐, 쳐, 쳐! <laughs> 쳐야죠, 빨리! 오케이, 또, 자, 팔, 팔, 자, 몸이 틀리지 말고 바로, 그냥 공 치는 것처럼 스텝. 오른쪽, 하나, 또 바로. 이거는 하쪽으로 쳐요, 하쪽으로. 백쪽 치지 말고, 오른쪽은. 오른쪽은. <laughs> 자, 빨리! 또! 또! <laughs> 뭘 두 개 치면 어떡해. <laughs> 네, 좀 전에는 사이드 스텝을 보여드렸는데 지금 이제 앞에 하는 스텝을 보여드릴 거거든요. 자, 저는 두 개만! 봤죠? 자, 시작! Go! 어떻게 스텝? 빨리! 자, 자, 바로. 자, 바로. 오케이, 또 준비, 또. 왜 이렇게 안으로 해? 사이드로, 사이드로. 자, 바로 연결. 들고, 오케이. 쭉, 사이드, 깊이. 뭘 해야지. <laughs> 저기로 하라. 자, 이거 끝나야 끝. 원위치. 원위치, 원위치. <laughs> 또. 자, 또 바로. 스텝이 왜 꼬여요? 스텝이 왜 꼬여? 바로 연결. 오케이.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아까 이제 하는 걸 봤는데 발 모양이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가요. 백 쪽도 이런 식으로 지탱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되면 골반도 틀어질 뿐더러 발목도 잘하면 나가요. 그리고 무릎도 안전하지 못해요. 힘도 너무 많이 들어가요. 그렇게 되면 뛰는 게 힘들어져요. 자, 발 모양은 바깥쪽으로 안전하게. 그러니까 발 모양이 약간 팔자식으로 바깥쪽으로 가야 되는데 대부분 오른쪽도 이런 식으로 하면 흔들리고 대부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배드민턴이 손가락 하나도 아프면 공을 제대로 못 치듯이 되게 조금 예민하고 섬세한 부분이 많거든요. 근데 발 모양도 발 모양에 따라 체력적인 것도 있고 근육도 그렇고 이제 부상이 없어야 되니까 이런 것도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. 지금 이제 앞 사이드를 할 건데 제가 선수 때 거의 매일 하다시피 했던 거거든요. 자, two step 빨리. 오케이. 스텝 또 바로 바로 연결. 오케이, 뒤로 하나, 오케이, 또 준비. 둘, 하나, 또 바로 하나, 그렇죠. 또 둘, 하나, two, 또 준비. 하나, 둘, 하나, 오케이. 기본 제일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뒷사이드입니다. <laughs> 자, 바로, 바로 연결. 또 준비. 또 중간에 준비 동작 한번 하고, 준비 동작 한번 하고, 다시 스타트. 오케이, 준비 동작 한번 하고, 준비 또.
자, 힘들게 뛰는데 틀린 얘가 그냥 치시고 바로 이렇게 돌아가시면 안 돼요. 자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, 자, 사이드로 가셨죠. 가셨다가 들어왔어. 직선으로 바로. 그 다음 대각으로 움직였다가 원위치 들어왔다가 사이드. 이거를 정확하게 해주셔야지 스텝 연습이 확실하게 됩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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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 뒤로. 자, 준비. 공발. 자, 하나, 또 준비. 이렇게, 어, 앞으로 치워야 돼. 자, 준비. 자, 하나, 또 준비. 자, 둘, 또 준비. 오케이. 셋, 또, 넷, 오, 다섯, 다리, 다리, 다리 힘! 여섯, 또, 자, 일곱, 자, 일곱, 자, 여덟, 여덟. 언제까지 할 거야? 언제까지? 자. 오늘 이제 셔틀 옮기기 스텝을 배우셨는데 조금 이제 체험해 본 결과 어떠셨는지. 무에타이보다 조금 쉽죠, 이게 더?
아, 아니요. 절대 전혀 뭐 쉽거나 이런 게 아니라요. 이제 정말 다른 근육을 쓰고 다른 움직임으로 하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깜짝 놀랐습니다. 근데 제가 코치님이 너무 놀리셔서 저를, 제가 스텝은 못하지만 제가 이 삼 개월 된 파워로 제가 한번 스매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
아,
한번 받아주십시오, 제 거.
아, 그래요? 스매싱 얼마나 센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, 제가.
네, 받아주십시오.
네, 네, 알겠습니다. 네, 오늘 셔틀 옮기기 제가 이제 알려드렸는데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제일 기본적인 거거든요. 정말 어려운 것도 아니고 제일 기본이니까 잘 따라서 해보셨으면 좋겠고, 스텝이야말로 이제 최대한 빠르게 실력을 늘 수 있는 지름길이 아닌가 싶습니다.
불꽃 스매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